탐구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지금부터 다른 거 하지 말고 이 세 가지만 믿고 하세요. 탐구 등급 잘 나오면 내 원래 성적보다 대학 훨씬 더 잘 갑니다. 지금 수능이 6개월도 안 남은 시점인데 국영수에 쓸 시간 최대로 확보하면서도 탐구 등급 확 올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먼저 개념입니다. 탐구 망하는 학생들의 대부분이 왜 그러냐면 결국 개념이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. 빨리 개념 다 끝내고 문제부터 풀어야겠다 생각해서 개념을 대충 빨리 돌리는데 이러면 진짜 악순환 반복이에요. 대충 했으니까 문제 못 풀고 오답하는데 시간 다 쓰고 틀린 거 또 틀리고 또 틀리고 오답한 것도 기억 안 나고 절대 안 돼요. 내가 아직 개념 진도도 못 나갔다? 그러면 마더텅 같은 기출문제집을 사서 내가 개념 강의를 나가면서 그 부분 기출문제를 함께 풀어주세요. 절대 효율 떨어지는 거 아니고 지금 배운 부분을 머릿속에 완전히 박아두고 넘어가는 거니까 효과가 더 좋습니다. 두 번째는 수특이에요. 수특에는 매년 새로운 개념이나 유형이 추가될 때가 정말 많아요. 출제될 가능성 제일 높으니까 이 부분 집중적으로 봐야 됩니다. 문제만 풀면 안 되고 문제 옆부분에 있는 개념이랑 보충 설명 부분까지 다 봐줘야 되는 거예요. 그럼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개념 나가면서 기출문제집 함께 풀었잖아요. 그럼 개념 배우면서 알게 된 거, 그리고 문제 풀면서 알게 된 거, 이 모든 걸 수특 개념 파트에 단권화시키세요. 단권화 후에 수특에 나온 문제들 우리가 결국엔 다 풀어줘야 되는 건데 좀 어려운 문제들도 많고 막히는 문제도 많으니까 9월 이후부터 푸세요. 마지막은 결국엔